햇살 한번 가볼까요? 네, 왼쪽. 아, 정말 보기만 해도 네 분 기분이 너무 좋아지지 않습니까? 무대에 오르고 있는데요. 오늘도 뽀블리 그 자체네요. 네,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죠? 자, 박보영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. 네. 정면 뒤쪽도 봐주시고요. 네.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? 네. 그리고 오른쪽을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우리 박보영 씨 보면 아침 햇살 같지 않습니까? 아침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? 우리 아침 햇살 한번 가볼까요? 네. 왼쪽. <laughs> 약간은 부끄러울 수 있지만 왼쪽. 정면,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아침 같은 배우예요. 보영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. <laughs> 네, 박수 받으면 우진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, 네. 그리고 시선 뒤쪽을 봐주시고요. 오늘 미디어 관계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자리해 주셨는데요. 자, 포즈 바꿔서 왼쪽 한번 다시 볼까요? 네. <laughs> 너무 반가운 마음에 지금 손을 계속해서, 예. 정면. <laughs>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우진 씨도 아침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? <laughs> 예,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니까 아침 햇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네, <laughs> 쑥스러워도 이겨내야 됩니다. 자, 가봅시다. 자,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요. 하나, 둘, 셋. 네, 좋아요. 정면 그 상태로 살짝 시선 바꿔주셔야 돼요. 네, 아침을 표현해주고 있는 남자 연우진 씨 고맙습니다. 잠시 후에 모실게요. 네, 우리 장동윤 씨 에너자이저적인 모습으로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 오른쪽, 정면 아래쪽, 그리고 네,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. 동윤 씨 왼쪽 다시 한번 포즈 바꿔서, 네, 좋습니다. 네, 하트를 표현하고 있고요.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동윤 씨도 아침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? 자, 아침 하면 뭐가 떠오르시는지, 자, 생각났어요. 하나, 둘, 셋.
<laughs> 너무, 너무 사랑스러운데요. 네, 이겨내야 됩니다. 정면. 그리고 오른쪽. 네, 아, 좋습니다. 동윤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. 간호사. 네, 네, 이정은 씨입니다. 이정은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봐주시고요. 네, 정면 아래쪽. 네. <laughs> 그리고 정면 뒤쪽에, 네, 정말 많은 분들 와 계시죠? 자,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. 그리고 정면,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우리 이정은 배우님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. 자, 장동윤 씨, 네, 네, 우진 씨가 이쪽으로, 네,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예, 거기 좋습니다. 가까이 서셔서요. 연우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정말 보기만 해도 네 분 기분이 너무 좋아지지 않습니까? 정면 아래쪽 하트, 네. 아, 보영 씨가 가장 먼저 지금 포즈를 취하고 있고요. 네, 네 분이 함께 그 상태로 시선 왼쪽 하트로, 그 상태로 시선 오른쪽. 네. 자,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 우리 보영 씨가 해주셨던 아침 햇살을 한번, 아침에, 네, 좋습니다. 연우진 씨 약간은 쑥스러울 수 있지만 네, 좋아요. 시선 왼쪽, 정면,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아, 네 분. 자, 네 분과 가까이 서주시겠어요? 네, <laughs> 좋습니다. 이재규 감독님 몸을 살짝 정면, 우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죠. 정말 믿고 보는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. 화이팅! 네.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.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아래쪽으로 모실게요. 네.